그 왜 없어요?
그건 저는 모르겠는데, 아, 일단 물건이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제가 어느 날 제가 일주일에 한 네 번 정도 가는데 아다리 마주 계속 사다가 재워놓고 쓰는 겁니다. 없으면 다른 제품 쓰고.
아, 그렇게 지금 물건이 없는 상황이 진짜군요. 그러니까 어떤 것들이 제일 많이 올랐어요? 어떤 물품이?
제일 흔하게 쓰는 물건들, 식당에서 제일 많이 쓰는, 특히 아, 지금 같은 경우는 아, 이 사람들 주식으로 지금 먹는 것들이 쌀, 감자, 포테이토.
그게 뭐예요?
대한민국 화이팅!
네. <laughs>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세요. 네. 아, 요즘 이 미국의 어떤 물류 대란을 직접 느끼시고 계신다고요, 우리 사장님.
네.
어떠신가요? 실제 상황이.
사러 가면 물건들이 없습니다.
어떤 물건이 제일 없어요?
어, 특히 저희 식당에서 많이 쓰는 일회용품이나 어, 뭐 여러 가지 세제랑 뭐 이런 가공되어 있는 물건들이 거의 없어요.
아니,
아다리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적정할 때 잘 가야지 물건을 잘 살 수 있습니다.
아, 레스토랑 디포에 가도 그 물건이 없어서 못 살 정도예요?
네.
가격은
가격도 많이 올랐습니다.
어느 정도 올랐어요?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 년 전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 있어요.
아, 그러니까 어떤 것들이 제일 많이 올랐어요? 어떤 물품이?
제일 흔하게 쓰는 물건들, 식당에서 제일 많이 쓰는, 특히 아, 지금 같은 경우는 아, 이 사람들 주식으로 지금 먹는 것들이 쌀, 감자, 포테이토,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그게 뭐예요?
하여튼 여러 가지가 많이 올랐습니다.
휴지, 아까 휴지도 올랐다고.
네, 일회용품 쓰는 것들 다 올랐습니다. 거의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까지 다 올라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오른 것도 지금 문제지만은 일단 물건이 없다. 이거 왜, 그- 왜 없어요?
네. 그건 저는 모르겠는데, 아, 일단 물건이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제가 어느 날 제가 일주일에 한 네 번 정도 가는데 아다리 마주 계속 사다가 재워놓고 쓰는 겁니다. 없으면 다른 제품 쓰고.
아, 그렇게 지금 물건이 없는 상황이 진짜군요.
한인국 마켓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시면 보통 아시아들을 위해서 뭐 이렇게 라면이라든지 뭐 이렇게 냉동 만두라든지 이런 게 보면 그냥 딸려요.
예. 아, 이제 물건이 없어서 못 산다.
네. 지금은 어, 없으니까 알아서 사.
가격은 가격대로 삼십 퍼센트 이상 올랐고 물건도 없고.
아시면 아마 선아 씨가 이렇게 자주 돌아다니셔 보면 아, 아실 텐데 저는 매일 가다 보니까 그런 게 없어요.
예, 예. 네. 어유, 그러면은 장사하기 힘드신 부분이 있겠어요.
없는 없으면 뭐, 뭐 아니면 뭐로 때우라고 이렇게 비슷한 제품으로 때우고 있습니다 지금.
그 요즘은 그래서 물건값도 그렇지만 음식값도 그래서 많이 오른 것 같아요.
네, 지금 전체적으로 저희 그 캐럴턴에 보통 한 끼 먹으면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다 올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십 불이었는데 이제 십사 불, 오 불.
사 불. 예.
아, 그게 어쩔 수가 없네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도 예.
원래 항상 구 불 구십구인데 올리실 거예요?
이번에 저희도 예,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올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올릴 수밖에 없군요.
예.
예, 예. 아, 자, 그래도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잘 버티고 계시니까 일단 한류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laughs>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세요. 네.